네, 여러분, 이게 원래 사실은 두 번째 동영상인데요. 앞에서 봤다시피 3분짜리 그 짧은 동영상이 하나 그 두 번째 동영상에서 잘못 저장이 되었어요. 일단 가장 오래 저장할 수 있는 게 20분밖에 안 되나 봐요. 그걸 제가 모르고 저장을 하다 보니 좀 이렇게 짤막한 영상이 하나 쪼개져 버렸는데 좀 양해를 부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 계속 이어서 가볼 수 있도록 할게요. Now, imagine what would happen if we made the effort to save tigers. 자, 이제는 imagine, 상상해봐라. 동사 먼저 나오는 건 명령문이죠. 뭐를 상상해봐라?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If we made the effort to save tiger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지금 if 앞장에서 제가 얘기를 했나요? 가정법. 가정법 얘기했나요? 안 했나요? 잠시만요. 가정법 얘기했죠. 자, 가정법이에요, 여기서도. 근데 주어 다음에 뭐 나왔어요? 동사의 과거형. 이제 의문문이니까 주어가 이제 의문사가 주어 되고 조동사의 과거, happen은 뭐가 온 거예요? 동사 원형. 그러니까 이것도 가정법 과거의 형태로 쓰였어요. 가정법 과거는 어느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로 해석을 해야 돼요. 자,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 우리가 만약에 effort 노력, made effort가 노력하다예요. 노력을 한다면 to save tigers. 자, 여기는 뭐예요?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자, 이제 그러면은 거꾸로 이제 호랑이를 구하면 반대적으로 순차적인 기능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 호랑이들은 are considered an umbrella species. 자, consider가 고려하다, 여기다. 그러면은 이제 수동태니까 여겨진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Umbrella species로 이게 우산종이래요. 그러니까 우산처럼 이렇게 한번 This is an ecological term referring to species that live in a large area containing a variety of different ecosystems. 자, 이것은 여기 이제 요 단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Is an ecological 뭐예요? 그 생태학적, term은 용어, 기관이란 뜻도 있는 거 알죠? 근데 여기선 용어, 뭘 용어? referring to 하는 용어. 자, refer to가 뭐예요? 나타내다 뭐 이런 거잖아요.
나타내, refer to가 나타내다. 그럼 여기서 나타내는이 되는 거예요. 종을 나타내는 용어다. 어떤 종? That 이하가 설명하는 종. 그럼 이 that은 뭐겠어요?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맞죠? live 산다. 어디에 살아요? In a 커다란 지역. Containing도 앞에 있는 지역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 A variety of는 그 다양한이잖아요. 다양한. 다양한. A variety of가 그러니까 different 다양한, different는 다른. 합쳐서 다양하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생태계를 포함하는 커다란 지역 안에 살고 있는 그 종들을 나타낼 때 쓰는 용어가 바로 우산종이라는 거예요. 어떤 한 곳에 집약적으로 있는 종이 아닌가 봐요. If we choose to protect these species, we must conserve their habitat. 만약 우리가 선택을 한다면 to 뭐 하기로, protect 하기로 이러한 종들, 이런 종이 우산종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꼭 tiger만은 아닌 거예요. Tiger 말고도 다른 우산종들이 있는 거죠. 한다면 우리는 must conserve their habitat. 자, 우리는 conserve가 보존하다니까 그들의 서식지를 보존해야만 한다. 이런 거예요. 그 결과 the other species, 아이고 아이고, that share this habitat, including trees and insect 까지 그냥 괄호 닫을게요. 여기 닫아도 되고, 왜냐면 including이 뭐뭇을 포함하여 뭐를? 나무와 곤충들을 포함하여 이 지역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괄호를 잘못 닫았어요. 여기 아니라 여기서 괄호를 닫고 이제 콤마 콤마는 이제는 삽입이에요. 삽입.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는 삽입입니다. 자, 이 지역을 공유하는 the other species, the other는 뭐예요? 나머지 전부를 얘기해요. 우산종을 제외한 나머지 전부의 종들은, 그러면 이 종들이 주어고 are protected가 동사, 보호되어진다. 수동태 또한 역시. 자, 이해하나요? 무슨 말인지? 되게 이 호랑이 같은 게 되게 광범위하게 서식을 하고 있는데 호랑이를 보호하면 호랑이 제일 먼저 할 일이 그 호랑이가 살고 있는 서식지를 보호해야 돼요. 자, 그럼 서식지를 보호하니까 거기 있는 나무, 곤충, 풀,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가장 상위 그 높은 곳에 있는 그 먹이사슬이 제일 높은 곳이니까 얘를 보호하면 밑에 게 싹 다 보호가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As if there were a large umbrella being held over them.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같은 말 뭐가 있죠? As though라는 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마치 there 뭐뭐가 있는 것처럼 커다란 우산. 근데 여기서 were가 왜 나왔냐? There is there라는 뭐뭐가 있다잖아요. 그리고 a large umbrella니까 단수 아니에요, 단수. 그럼 여기는 뭐가 와야 돼요? was가 와야 되죠? 근데 was가 와도 사실은 돼요. was가 와도 되기는 하는데 잠시만요. 원래 문법적으로는 were만 써야 돼요. 왜? 가정법이잖아요. 가정법. 가정법 과거에서는 be동사를 쓸 때 뭐만 쓴다? were만 써요. 이거 원래 문법적으로는 그래요. 근데 오늘날에는 이 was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제와 상관없이 무조건 가정법 과거에 원래 원칙으로는 be동사를 올 경우에는 과거를 was를 쓰지 못하고 무조건 were를 썼었다. 이해하면 됩니다. 마치 그래서 단순대로 were를 썼어요. 커다란 우산. 근데 여기서 being held over them, 그것들 위에, 이 그것들이 뭐겠어요? 하위종을 얘기하는 거겠죠? 하위종들 위에 be held, 그 hold가 여기서는 쥐다인데 여기서는 뭐냐면은 이렇게 수동태잖아요. pp. 그러면은 우산 hold를 이렇게 쥐다인데 원래 쓰다라고 합시다. 우산을 이렇게 위에 쥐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우산이 스스로 쓰는 게 아니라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를 쓰고 그 수동태를 또 뭐로 만든 거예요? 현재 분사로 만든 거죠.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be PP인데 얘를 be PP에 ing를 붙여서 왜 현재 분사를 썼냐면 현재도 지금 쓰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그 하위종들 위에 씌워지고 있는 커다란 우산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래요. 그래서 이 우산종을 보존을 하면 다른 종들도 보존이 되는 거고 그것이 전반적 지구 생태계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호랑이 한 마리는 상징적인 겁니다, 지금. 자, 계속할게요. Small efforts with big result. 작은 노력, 큰 결과. Now it is obvious that we must protect tigers. 자, 여기서는 이제 가주어고 that부터 끝까지가 이제 진주어가 되겠죠. 우리는 보호해야만 한다, 또 호랑이를. 이것은 명백한.
분명한 이런 얘기죠. You may, however, still wonder how switching off the lights help. You may, however는 이제 중간에 이렇게 뭐예요? 콤마 콤마 삽입이고 하지만 너는 여전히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How switching off the lights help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떻게 switching off the lights help, how가 의문사, switching off the lights가 주어, helps가 동사. 근데 여기서 switching 뭡니까? 동명사 주어. 주어는 단수 취급. 그래서 helps가 온 거예요. 알겠죠? 어떻게 전등을 끄는 거는 또 도움이 되겠냐? 자, 호랑이를 보존하는 게 우리 생태계에 도움이 된 매우 유용, 저기 뭐야, <clears throat> 큰 역할을 한다라는 건 이해했는데 그 불 끄는 건 뭐냐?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Well, the light in our homes까지가 주어겠죠. 우리 집안에 있는 전등들은 require가 뭐예요? 요구하다. 뭘 요구합니까? Electricity, 전기를 요구하죠. 그리고 more than half of the world's electricity is created by burning fossil fuels. 자, 그리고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란 뜻이에요. 절반 이상. 세계의 전기의 절반 이상은, 그러면은 이 half가 주어가 아니라 여기를 이제는 이제 정도 of라 그래요. 정도 of 다음에 나오는 게 주어예요. Of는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정도가 나올 때는. 그러니까 절반 이상. 그럼 이 the 세계의 electricity가 주어인데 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동사가 단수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주어가 단수. Of 앞에가 주어가 아니라는 거. 자, 다시 세계의 절반 이상의 전기의 절반의 전기가 창조 만들어진다. By는 아, 여기 by ing네요. 뭐뭐 함으로써, 태움으로써. Fossil fuels가 화석연료죠. 화석연료를 태움으로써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when fossil fuels are burned, carbon dioxide is released into the air. When이 뭐뭐 할 때, 화석연료가 태워질 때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가 release가 방출하다. 그러니까 방출되어진다. 어디로? Into the air. 공기 중으로. 그리고 this는 이것은, 여기서 이것은 뭐예요? 앞 내용이죠. 앞 내용. 앞문장.
그리고 이것은 contribute to climate change. Contribute 기여하다. To까지 그냥 같이 외우는 게 좋아요. 뭐뭐에 기여하다. 뭐에 기여합니까? 기후 변화에 기여를 하게 된다. 영향을 끼친다. 뭐 이런 뜻이죠. Climate change has a number of negative effects. 자, 기후 변화는 가진다. A number of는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The number of가 아니라 많은 부정적 영향을 가진다. 자, including은